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루TV 하루입니다. 오늘은 바로 이번에 킹피스에 새로 나온 검 중 하나, 네, 이제 마지막 리뷰죠. 이번에 새로 나온 검인 해왕을 잡아서 얻을 수 있는 삼도류를 오늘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죠. 일단은 평타 모션. 평타. 오, 나는 뭐지? 마지막 회오리도 평타야? 오, 저한테 아파. 아파. 네, 스폰지만 하고 올게요. 너무 어렵단다. 아프다. 제가 스폰이 현재 지금 여기 사막섬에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그러면은 다시 가서, 야, 평타까지 회오리인데 저 회오리가 오, 좋네요. 오, 이런 검은 처음 보는 것 같은데, 나는 개인적으로 처음 보는 것 같아. Z. 오! <gasps> 딜이 세다. 딜 개센데? 뭐야 이거? 미쳤다. 와, X. 니 미쳤는데 딜이 그냥? 뭐야 저 3000세. 와, 개세네. 이거 좋다. 와, 이거 삼도류 개좋다. 와. 그냥 키고 평타. 그러면은 Z. 저한테 넣어주세요.
아, 댐지 못 봤어. 다시 17,000? 데미지 개세네 이거? 너무 좋은데? X. 미쳤는데 이거? 이거 댐지가 미친. 불어. 진짜 개부럽다 이거. 개부러운 거는 솔직히 잘 모르겠는데, 아니, 아니야, 개부러워. 아니야, 모르겠다니. 개부러워. 너무 부러워. 아니, 이거 칼이 너무 좋은데? 이거 지금 해왕 잡아서 얻을 수 있는 삼도류잖아요. 기본 삼도류랑 차이가 너무 나요. 기본 삼도류 그딴 거 그냥 버려요. 집어치우세요. 예, 이거 선호하세요. X스킬, Z스킬 둘 다 딜이 엄청나게 셉니다. 요루 상위 호환급이야. 요루보다 더 세. 왜 요루가 한 요루보다 더 세네. 요루보다 더 세네. 이거 진짜 미쳤다. 이거는 요루보다 더 센데요, 딜이? 빗빛도 리뷰하시죠, 하는 김에. 빗빛이요? 바뀌었지? 바뀌었지? 이거 빗빛. 아니에요, 괜찮습니다. 빗빛은 지금은 괜찮습니다. 네. 네. 오늘 이렇게 일단은 삼도류 리뷰 해보았습니다. 네, 해왕 잡아서 얻을 수 있는 삼도류였고요. 딜이 확실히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요루의 Z키랑 이 삼도류의 Z키랑 차이 보셨죠? 네, 이거 한 무장키고 17,000 들어갈 때 제 거 무장키고 한 12,000 들어갑니다. 네, 오늘 이렇게 리뷰해봤고요. 다음에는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그럼 뿅뿅 안녕!